안녕하십니까, 원투팔사 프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호태입니다. 예.
자, 오늘 두송방파제로 우리 저 두송방파제의 카고 원투 감시의 장인을 모시고 제가 아이, 다 쓸어 담잖아요, 형님이.
장인은 무슨 장인이야. 안 돼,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래서
그러면 사람들이 내 욕을 한단 말이야. 장인 같은데 내가 장인이야, 장인이야, 이게.
두송에 있는 감시는 다 잡아갑니다, 이 형님께서.
어,
<laughs> 그래서 오늘 모시고 한 수 좀 배워보려고 이렇게 제가 막 어깨도 주무르고 간곡히 부탁을 해서 네, 모시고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이 유월 이일입니다. 그래서 감시 금어기가 풀렸어요. 오늘 한번 형님 모시고 감시 큰 놈을 한번, 좋은 놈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
형님 잡아주실 수 있죠?
어, 뭐, 내가 잡기는 못하겠지만은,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우리 팔사님하고, 예? 요 운기 찬란한 우리 감성돔을 잡아가고, 예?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네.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어머!
파이팅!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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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감성돔 카고 크릴 밑밥, 네, 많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릴 넣고,
크릴
커팅해야지. 공기 보고.
암맥 여섯 봉, 네 통만 넣고 나머지는 미끼 국물만 넣어주고, 요거는 미끼용
입이
깡통으로 해서 네 번 들어갔고요. 파우더 들어갑니다. 한 봉. 파우더는 한 봉.
안 가르쳐주는데, 이거 천만 원짜리 레시피인데, 이거.
아, 이거 들으셨죠? 천만원짜리 레시피를 제 채널에서 공개합니다. 자, 한 곳에 계속 꾸준히 넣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가자! 오! 입질 왔다. 걸었어! 왔어, 왔어! 와, 왔어, 왔어 했는데, 이 뭡니까, 이게. 하, 왔어, 왔어 했는데, 이 뭡니까, 이게. 복어가. 화내, 빨리. 나 너 때문에 화났어. 너도 화내.
보고. 야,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그치? 보내줄게요, 빨리. 포인트를 약간 좀 급하게 옮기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푸태티비 형님하고 거제도로 바로 넘어갈 거예요. 거제도 지금 예상으로는 성포 쪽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포인트 옮겨서 뵙겠습니다. 급하게 또 행선지를 변경을 했어요. 원래 거제도로 넘어가려고 하다가 삼천포로 갑니다. 삼천포에 가서 뵐게요. 자, 여기는 남해 창선면입니다. 남해 창선면. 여기 포인트 저도 잘 몰라요, 위치는. 그냥 뒤에만 졸졸 쫓아왔습니다. 여기 갑오징어 엄청나게 나오네요. 여기 바닥에 먹물천지입니다. 먹물천지. 갑오징어, 봄갑오징어 가자. 로드는 자, 아부가르시아 인쇼 대 예, 엠엘대고요. 요거 구공이 엠엘대입니다. 구공이 엠엘대. 구공이 엠엘대고 합사는 영팔 합사. 합사는 영팔 합사고 오 호 뽕돌에 네, 꼬마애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옆에 우리 푸태티비 형님하고 우리 삼천포 김삭하다고 같이 있거든요. 삼천포 김삭가 인사 한번. 우리 까브리 <laughs> 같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김석입니다.
또 다시.
여기가 있다, 이.
자, 아, 저기 뜬갑이, 가비가 떠 있어. 뜬갑이
나도 호수기.
걸었다. 그렇지.
자, 자, 한번 했다. 역시 김작가.
<laughs>
오예, 김작가, 김작가. 자, 한번 했습니다.
아, 가비.
자, 피곤한가?
아따, 먹물은.
근데 노 잔다, 아가 좀.
야, 사이즈, 사이즈 좋다.
와, 일단 가보자 한번 했습니다.
피곤해갖고, 피곤해갖고
오자마자 막, 씨.
그래.
좀 잔다.
오늘 지금 수면 시간.
사이즈 좋네.
좋습니다.
자나. 냄새 안 좋나?
어, 냄새 안 난다.
안 나?
어, 방금 막, 방금 막
봐봐.
먹어야지, 뭐.
죽었어.
빠타구 해야지.
방금 막, 방금 막 죽었어.
어, 역시 현지인. 한수에서 오자마자 현지인. 아우, 여기 우리 사카시가 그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하네. 사카시가 아니까 우리 김삿갓이가 어, 여기서 뭐 갑오징어랑 뭐 낙지 뭐 여기 있는 건 막 다 쓸어 가고 있더라고요. 그냥 예민한 손맛을 느껴보기 위해 아징대로 변경.
왔어, 왔어! 하이! 쪽쪽 잡아당기지? 네, 왔죠? 그렇지. 쫙쫙 잡아당기더만. 우후, 우후.
낙지?
갑이지, 갑이. 이거는 쫙쫙 잡아당기더만.
오!
맞죠?
왔어, 왔어!
그렇지. 그렇죠.
어, 사이즈 좋다.
갑이죠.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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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잘한다, 잘한다.
형님, 저 잘 잡는다 했잖아요, 갑이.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우리 갑이. 아, 이렇게 하면 쏘는데?
안 섰나, 이제.
이렇게 해서 형님한테 쏘게끔 하고. 사이즈 크죠?
어, 저, 저, 어, 앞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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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좀 더, 좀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요겁니다, 요거. 봄갑이. 아니, 뭡니까, 이게 뭐. 그, 뭐, 내 한 마리 잡으니까 막 다 자리 바, 바로 뺏긴대, 그냥.
그렇게 아.
어? 그, 저거, 두리방이 놓고 오는 순간 두 명이 막 <laughs> 이 자리를 맛봤네, 그냥.
한 마리만 되는 거야. 한 마리만.
어?
딱 한 마리만 잡고, 어?
예. 저는 가요? 그럼 이제?
어, 퇴근해야지, 이제.
어디로, 집, 부산 다시 돌아가라고요?
한 시간에 한 마리 잡아서 일단 대박이고.
아, 한 사십 분 한 것 같은데, 가, 가라고요, 집에? 갑이 한 마리 잡았으니까 낙지 한 마리 잡아야 되겠는데, 이제.
뭐 좀 해보다가. 일단 조류가 그러니까 오물이를 하는 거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또 와서.
아씨, 선수라니까, 선수.
잘한다. 내가 안 해. 오물이는 무슨 오물이야.
선수라니까, 나는.
합의 이것도?
그러겠지?
땡겼어, 형님?
아니, 안 땡겼어. 이번에는 묵직이야, 묵직이었어, 이번에는.
그러면 낙지다, 맞나?
그냥 올라탄 느낌 보고 했어, 이번에는.
낙지, 낙지, 그러면.
그런가 보다. 좀 가볍긴 가볍다.
응, 그럼 낙지. 뭐, 말하, 말하기 떨어지자마자 갑이 잡았으니까 낙지 잡아야지, 너. 바로 잡아버려야지, 너.
낙지는 이번엔 낙지다.
여기 붙을 수도 있어, 형님.
음.
야, 이 다리 겁나 징그럽게 생겼다.
금방, 우와, 와, 씨알 봐라.
우와.
우와.
이번에는 낙지.
와, 이, 그, 그거 닮았네. <laughs>
왔어, 왔어.
이번에는 낙지.
아, 진짜 크다, 근데. 와.
이번에는 낙지요, 낙지. 있어.
아, 낙지 좋다, 낙지 좋다.
와.
야, 이거도 하면 좋다.
살아있네.
다리, 다리 길이 봐봐, 진짜.
어.
야, 이거도 뭐.
아, 지금 뭐합니까, 두 분, 지금. 아, 좀 쉬어야 되겠다. 아씨. 아, 좀.
아, 따마.
아, 참.
좀 해봤자, 이.
이거 초보들하고 같이 못 다니겠다. 아유, 좀 쉬어야지.
오, 참.
구 초, 십 초 이렇게 넣어가지고.
왔어, 왔어! 이번 낙지 같다, 이것도.
안, 안 치면 나, 와.
낙지지?
와도 좀 그렇네.
어, 붙는다, 붙는다. 뭐고, 이거.
잘한다.
봤습니까?
아까보다 좀 작은데, 괜찮네, 그래도.
아, 참.
야, 이건 잘하네.
아, 참.
아니, 아니.
이거 인정해야겠네. 야, 혹시 좋네.
사기, 사기 캐릭이야, 사기 캐릭.
네, 잘한다 했지요, 두 종류, 저. 자, 봤습니까?
바꿔, 바꿔. 원투 접어.
아.
어? 나는 오징어다.
다리 한 개 먹자.
<laughs> 어?
다리 한 개 먹자.
닉네임 바꿔.
자, 조금 뜯어서 먹어라.
내가 오징어인지, 오징어,
싹 훑어갖고.
어. 그렇지.
아, 옳지, 옳지, 옳지.
아, 아, 우리 김삿갓 쇼!
콧구멍, 콧구멍,
<laughs>
콧구멍.
이게, 이게, 이게 손 대면 안 돼. 그거 손 안 대고 해야지.
아, 그,
아이고.
눈, 눈 진짜 여기까지 들어가.
코랑 이게 이 연결, 연결시켜야지.
진짜, 눈 여기까지 들어가서.
아, 해봐, 빨리. 어?
뜯어 뭐. 아이, 거의 뭐, 야생이다, 야생.
아, 잘 먹는다.
어, 야생이다.
잘한다, 잘한다.
야, 니 어디가 안 굶어 죽겠다.
완전 부드럽다. 와, 진짜 맛있다.
누, 지금 갑오징어 한 마리랑 문어, 저, 낙지 두 마리 이렇게 잡았죠? 요거 가지고 가가지고 맛있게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쌌다. 어.
아, 지렸어. 지렸습니다. 요거는 숙회, 다리 부분하고 귀 부분은 숙회, 요거 몸통 부분은 그냥 회.
야, 고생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음,
음, 김장.
음. 두 종류는 기름장이다. 음.
음, 음, 간장보다 확실히 기름장이 맛있네.
쓰리소스다. 음, 오징어는 초장이다.
갑자기 막 맞네. 초장이 제일 맛있네.
오징어는, 오징어는,
<laughs> 응, 확실히 초장이네.
음, 하면 되는 거지.
오징어 한 점 합시다. 오징어, 갑오징어.
아, 대박.
고생하셨습니다.
자, 한 잔 드립시다. 아. 그래, 내가 생각한 만큼의 옥수수 감칠맛이나 이런 게 좀 딸리긴 딸린다.
음, 그죠?
음, 껍질이, 음, 음,
질겨요, 질겨. 확실히 질겨요.
이게 꼬들꼬들한 게 아니고, 음, 음.
어, 그냥 질겨요, 질겨.
그래도 맛있다.
뭐 이랬다 저랬다 합니까, 자꾸.
응?
<laughs> 이랬다 저랬다 합니까? 음. 잘 먹겠습니다.
아니, 맞나? 안 맞나 모르겠다.
자,
우리 팔사님이 잡은 낙지, 낚시 잘합니다.
아, 형님 아주 맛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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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양념 제대로다. 아, 너무 맛있다.
이 집은 낙지가 엄청 많이 주는 집이네.
기분은 낙지밖에 없네.
어, 낙지 볶음집이 낙지 이름 많아야지.
음.
딴 데는 야채만 겁나 많은데 이 집은 낙지를 엄청 많이 주는 집이네.
이러면 망해요, 근데.
응?
망해, 이러면.
음, 장사 잘 되잖아.
자, 이 일차입니다. 이 일차. 이 일차 여기는, 어, 대방 진구향 쪽이긴 한데, 제가 저번에 이제 삼천포 영상 촬영했던 곳이랑 좀 가까운 곳입니다. 근데 그쪽과는 건너편에 있는 그쪽 등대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지금, 어, 감성돔도 올라오고, 어, 그런다고 해가지고, 어, 어차피 제가 어제 부산에서 두송에서 쓰다 남은 밑밥이 한 반통가량 있어가지고 그것도 소진할 겸 해서 한번 감성돔 한번 얼굴 보러 한번 왔습니다. 준비 빨리 해서 카고 빨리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저 말고도 낚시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딱히 뭘 잡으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찌낚시부터 루어낚시, 원투낚시, 진짜 모든 장르의 낚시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 와, 고기를 잡으시는 분들이 없네요. 고기를 잡으시는 분들이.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저는 먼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시 부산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